빛을 전한 사람들 백십일 강 기쁨과 감사의 징검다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이 지난 다음 바로 다음부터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습니다. 이 무교절은 일주일을 지냈는데요. 첫째 날 그리고 일곱째 날은 안식일처럼 안식일처럼 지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육체 노동을 일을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만 구별되는 날로 보냈습니다. 둘째 날에는 그 해의 수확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팔레스타인 지방은 보리를 재배를 했는데요. 보리가 처음으로 수확될 때였습니다. 무교절이 시작될 때쯤 되면 보리가 첫 수확을 거둘 때쯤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만물이 하나님의 소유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표로 이렇게 드려진 곡식단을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흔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수확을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흔든다 해서 요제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의식이 거행될 때까지는 수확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한 다음에 비로소 그들의 수확을 거둘 수가 있었죠. 이렇게 하나님께 첫 수확 열매를 드린 후 오십 일째 되는 날이 오순절, 오순절입니다. 이것은 맥추절 또는 칠칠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보리를 추수한다 해서 맥추절이고 또 일주일씩 일곱 번을 지난 다음이라 해서 칠칠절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곡식을 양식으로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는 표로 누룩을 넣어서 구운 빵 두 덩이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오순절은 하루뿐이었고 종교적 예배를 위해 특별히 구별한 날로 사람들은 지켰습니다. 이제 그 다음이 초막절입니다. 칠월에는 초막절 또는 수확의 절기가 있었습니다. 이 초막절은 과수원이나 포도원의 수확을 다 거두면서 이 모든 열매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였습니다. 마치 추석 명절과 같은 의미가 이 초막절입니다. 수확을 인해 감사하는 의미로 지켰던 것입니다. 이 초막절은 소산물을 다 수확해서 곳간에 넣고, 그리고 과일과 기름과 포도즙은 저장을 해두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먹어야 될 테니까요. 처음 익은 열매들이 보관돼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은 그들을 풍성하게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들고 모여들었습니다. 사람들이 가을이 되면 추수를 하고 그 추수로 추석을 기념하고 또 기쁘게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처럼 유대인들도 이 초막절을 그렇게 지냈습니다. 기뻐했고 가족들이 다 모였습니다. 더군다나 이 초막절은 대속죄일이 끝난 바로 다음이었습니다. 대속죄일을 통해서 모든 죄가 용서받고 나고 그리고 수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원래는 아버지와 아들만 절기에 나오도록 되어 있었는데 가능한 한 모든 가족들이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 성소를 위해서 봉사하는 레위인들, 이방인들, 가난한 자들 대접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이 초막절은 무엇을 기념했냐 하면 유월절은 그 애굽에서 열 번째 재앙을 통해, 장자의 죽음의 재앙을 통해 그들이 애굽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했다고 했죠. 이 초막절은 광야 생활, 그 힘들고 어려운 광야 생활을 보내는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 항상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옷도 헤어지지 않고 먹을 것도 떨어지지 않고 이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것을 기념했습니다. 그래서 광야 생활하면서 텐트 치고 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다 와서는 텐트를 쳤습니다. 그리고 그 텐트 안에 지내면서 광야 생활 동안 텐트 그 장막을 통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일을 감사하고 기념했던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 이 모든 절기들 지금 우리가 다 살펴봤는데요. 유월절, 무교절, 그리고 초막절, 이 모든 절기들을 다 지키려면 거의 일 년에 한 달을 하나님께 바쳐야만 했습니다. 오고 가는 시간까지 다 하면 한 달을 절기 참석을 위해서 그들이 시간을 내야만 했던 것입니다. 성소에서 멀리 떨어져 사는 사람들은 더 시간이 오래 걸렸겠죠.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향하는 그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이기적으로 세속적으로 살아가는 그 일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세상에서 주는 그 어떤 이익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훨씬 크다는 사실을 믿었고 또 그것을 경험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향한 우리의 발걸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의 마음, 삶, 이 모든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 사람들이 절기를 지키는 일을 통해 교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멀리 떨어졌던 그들이 이 절기를 통해 함께 모이고 부자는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대접하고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한 마음과 한 공동체로서 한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그 형제 우애를 나누는 특별한 의미가 됐던 것입니다. 또 이 초막절은 추수 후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의미가 있다고 했죠. 추수는 심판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모든 수확을 거둔 후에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가라지는 다 모아서 불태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세상 역사가 다 끝날 그때 추수 때죠. 심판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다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서 영원히 경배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고 악인들은 다 멸망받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초막절을 통해 상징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초막절이 대속죄일 후에 죄 용서를 기뻐하는 경험을 했다 그랬습니다. 심판으로 이 세상의 역사가 다 끝나고 하늘에 가게 될 그 백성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그 구원을 감사하고 기념하고 기뻐하고, 그래서 이 초막절은 추수를 통해 심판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저 하늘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그 모든 일에서 이제 구원을 경험하고 저 하늘나라에 안전하게 모일 때까지 그들은 이 땅에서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늘에 이르게 될 때 그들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와 영광 중에 그 하늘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됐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하늘에서 사는 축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 이 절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라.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우리가 하늘에 가게 되면 우리는 여호와의 영광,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에 가게 되면 기쁨과 즐거움을 얻게 될 것입니다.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무교절을, 초막절을 지키면서 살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마음 속에 하늘을 그리워하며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 유월절을 지키고 무교절을 지키고 그리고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그들이 이 모든 절기를 통해 하나님께 예배하고 감사하고 그들을 도와주시고 구원하시고 축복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복을 주시는 일들 기억하고 기념하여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